네, 일단 녹화 시작하고요. 삼월 삼십일날 점검 요청 참가 안내 알려드리겠습니다. 패치노트예요. 삼월 삼십일 패치노트. 삼월 삼십일부터 오후 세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점검 시작하고요. 아신 추가됩니다. 그 대신 전직은 기본이랑 스페셜 클래스긴 한데 또 아니면 일 차로 변경될 수 있어요. 이건 확인, 확인해봐야 될 것, 알 것 같고요. 그리고 캐릭터 일 플러스 무료 오픈하고요. 그리고 레인보우 칠 이벤트 다시 오-, 합니다. 참고로 이거 레이, 마리 땐가? 레이, 디오 때 다시 나온 것 같았는데 다시 출연했네요. 다시 재탕한 것 같긴 해요. 다시 한 거니까. 일단 수요일 던전 이엑스 이십 퍼센트, 모든 목요일에 지피 삼십 퍼센트, 금요일날 던전 장비 삼십 퍼센트 증가, 장비 강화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토요일은, 그리고 일요일은 목광 이십 퍼센트고요. 던, 월요일은 모든 내 던전 아이템 십오 퍼센트 증가 상승입니다. 참고로 이거 같은 경우는 소딱 도시는 분들은 딱 좋고요. 그리고 화요일날 지피 십오 퍼센트예요. 그리고 영웅던전 이벤트 던전 차원의 뭐 실현 스폰 제외입니다. 참고로 영웅던전 이벤트 차원의 이런 건 안되니까 체이서 찍으신 분들은 좀 유의 부탁드리고요. 잭팟 타임이라고 모든 버프 중 가장 높은 효과 발현합니다. 던전 이, 이, 이엑스피 이십 퍼센트 그리고 모든 지피 삼십 퍼센트 추가하니까 던전이 삼십 퍼센트 드랍 상승, 장비가 하나 상승, 이십 퍼센트 상승, 목강 이십 퍼센트. 월화수목 아홉 시, 열한 시 이십 분, 열한 시하고 밤 열 시죠. 금토일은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한 시하고 아홉 시, 그리고 열한 시에요. 아, 열 시구나, 열 시. 아, 이삼, 실수를 했네요. <laughs> 그리고 매주 접속 시 소망 무지개 하나씩, 그리고 레인보우 포션책 하나 주고요. 그리고 소망의 무지개 삼십 개 아이템 소식 이건 다 다 아시고, 그리고 레인보우 가드 직업도 받아봤고요. 지피 구 퍼센트. 굳이 할 필요, 출석은 할 필요 없고, 이거, 이거 접속 이벤트를 할 필요 없고요. 출석 이벤트는 티켓 두 장, 이벤트 티켓 두 개, 영던 두 개, 두 개, 챔피언 입장권 두 개, 삼, 세 개죠. 프리미엄 씨지 한 개, 그리고 지피 쿠폰 하나, 대, 뭐 대형 포션 하나. 이건 좀 그만 주면 안 되나? 무지개 안경 상자. 이건 좀 처음 보네요. 이건 다시 나, 이건 저번에 할 때 없었는데 이거 새로 나왔나봐요. 일단은 이벤트 던전 네 개, 영던 네 개, 챔피언 어, 다섯 개, 씨지 이 일인데 한 개, 지피 한 쿠폰 두 개, 만원짜리죠. 그리고 대형 포션 두 개, 무지개 안경 상자 하나, 이벤트 던전 티켓 한 장. 그리고 레인보우 미션 이벤트, 이건 새로 생긴 것 같아요. 예, 적정 레벨 이, 그, 일반 던전 클리어 시 레인보우 상자 획득, 영던 이벤트 실행 숲 제외하고요. 체리시 열다섯 개까지 하나하고, 상자는 지피 쿠폰 주시네요. 그리고 무지개 안경 상자 하나요. 이벤트 종료 시 상자 삭제, 미리 삭제 상자에서는 획득한 구명 구성품은 삭제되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저번에 삭제되지 않은 게 이거였구나.
그리고 셜록 홈즈 그리고 봉인 코디고요. 이거는 시즌 오예요. 참고로 말해드리는데 이거 시즌 오입니다. 이거 다 시즌 오예요. 시즌 육 없어요 지금. 이거 옛날에 나온 거, 옛날에 나온 건데 이거 시즌 초기 때 나왔다가 리뉴얼한 걸 알고 있어요. 시즌 오예요. 그리고 쿠마 코디 같은 경우는 브이아이피 그 팩 중 하나 예전에 나왔던 쿠마 그 코디고요. 아마 이 쿠마 펫이 원래 있어야 되는데 아마 안 하는 거 보니까 그냥 쿠마 코디만 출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수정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정 및 개선사항, 특정 상황 및 체이스 포인트 중복 사용될 수 있는 문제 및 중복 케이스 사용된 체이스 포인트 지급 문제가 수정돼 있었나봐요. 그리고 특정 상황 시 경험치 수급이 실시간 반영되지 않는 문제 수정. 하, 진짜 내가 경험치 버그 때문에 진짜 할만한데 진짜 지대로 걸렸죠? 하, 하, 제가 뭐 경험치 잠깐만요. 하, 아이고 씨. 어딨지? 아, 여기 있다. 하, 하, 이거 언제지? 삼월 십사일날 제가 주말에 보냈거든요. 이거 삼월 십사일에 받아가지고 결국 버그 걸렸네요. 아, 이거 어째서만 끝내? 어? 내가 이상해서 확인해봤는데 어휴, 치, 나만 스트레스 받았네. 에휴. 치. 체이스 포인트 포인트 구매 시 클릭 시 코디 버튼 추침 보이는 문제 수정. 그리고 봉인된 구슬 선택 상자 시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선택 시 초기화 선, 되는 문제 수정. 캐릭터 선택창에 장착 중인 친구 특정 상황 보이지 않는 문제 수정. 그리고 아름의 일부 목걸이 착용 시 딥 임팩트 타격수 증가 문제 수정 버그죠. 얘도 버그 걸렸죠? 문제니까. A, A 대전 때 특수 스킬 바리게이트 페이터 상태 적 성주 시 페이터 상태 풀리고 체력 회복되는 문제 수정. 그리고 레이가 텔레포트 사용 시 상대방의 타, 투명한, 투명하게 보이는 문제 수정. 그리고 린의 일부 스킬 사양 설명에 더 자세하게 개선, 개선됐고요. 특정 상황의 하이퍼 스킬 피격 시 캐릭터가 느려지는 문제 수정. 그리고 일정 캐릭터의 특정 필살기 연속으로 사용해도 일 회만 사용되는 문제 수정. 특정 문제 몬스터 밖에 사라지는 수정하고요. 일부 몬스터 데미지 정상 및 적용되는 문제 수정. 데미지도 문제가 있었나봐요 지금. 대전 방해 생성 시 나오는 제약 형, 상황의 안내 방해 입장 시 사용으로 개선, 개선했고요. 파멸의 순서 파멸의 골렘이 사망 후에 땅바닥에서 화염을 구슬 솟구치는 공, 공격 문제된 수정. 그리고 파트 플레이 시 특정한 배, 배패 펫들 발라 마를레 감옥 꺼내지 않는 문제 수정됐고요. 코봉 이 단계 아스터를 지진 후에 불꽃을 일으키 공격 중 도중 청랑이 경직시킬 때 공격 경, 공격 끝나자마자 경직 계속 공격이 일어나는 문제 수정. 이거 다 이건 다 있는데? 이건 몇, 이건 좀 더 수정해야 될 것 같고요. 경직은 치, 경직이네요. 결국 청랑도 경직이었네. 치, 해트 피라미드 챔피언 모드 바, 바닥에 지뢰 밟으면 비상적 공격 때, 공격 발생의 문제 수정, 탈린 역스 던전 및 간헐적 이미지가 어긋난 보이는 문제 수정, 특정, 특정 상황에서 페리다흐트 땅 밟기 공격 임팩트 보이지 않는 문제 수정. 그리고 유저 제재는 총 천구백팔십삼 건 됐고요. 해투 및 사용 해투 광고 사, 열아홉 건 영구 정지. 그리고 비유저 플레이어 제재 오백칠십이 건에 삼십이, 사, 사십이 정지 및 아이템 회수됐습니다. 일단 뭐 말해줄 거는 뭐 대충 왔고, 경치버그 지대로 일어날 줄 알았죠 뭐. 에휴. 누가 뭐 아니라 누가 뭐 아니라 그러는데 어휴, 저만 스트레스 받았네요. 에휴, 결국은 경치버그 날 것 같은데 에휴, 할 말이 안 나와요. 일단 녹화 여기까지 하고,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 봐요. 로바.